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야구랑 축구가 좀 있는데 주말에 오랜만에 지금 방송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데 지금 경기 흐름을 너무 제가 본업 때문에 안 한지 좀 돼가지고 경기 흐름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 최선을 다해 볼 테니까 생각 일치하시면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롯데 대 키움 경기입니다. 지금 최근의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키움 승이 나오고 지금 홈 원정을 봤을 때는 롯데 승이 오히려 괜찮아 보입니다. 이 경기는 롯데 프렌승 사이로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두산 대 신세계 경기입니다. 자, 최근 경기력을 봤을 때 44대 55가 나왔고요. 홈 원정 봤을 때 또 반대로 55대 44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핸디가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기도 지금 두산 프렌승 사이드로 한번 봅니다. 기아 대 LG 경기입니다. 47대 52, 58대 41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기아 프렌승 사이드가 괜찮아 보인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한 번 더 조심히 생각하시고 혹시 결장자가 있는 거를 한 번 더 검토하시고 난 뒤에 가는 건 어떨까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일단 기아 프렌승 사이드로 봅니다. 자, NC 대 한화 경기입니다. 58대 40, 43대 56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 이 경기는 NC 승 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대 KT 경기입니다. 지금 KT 올해 지금 작살났습니다. 완전히 너무 안 좋은데요. 자, 57대 42, 41대 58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허나 오늘은 KT가 주말에 힘을 가지고 붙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KT 프렌승 사이드 봅니다. 소프트뱅크 대 지바롯데가 경기입니다. 56대 43, 37대 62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 이 경기도 소프트뱅크 괜찮아 보인다고 볼 수는 있는데 지바롯데 프렌승 사이드로 나옵니다. 자, 한신 대 요미우리 경기입니다. 54대 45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 35대 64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요미우리가 오히려 더 괜찮다고 높게 나온 것 같습니다. 요미우리 프렌승 사이드로 한번 봅니다. 오늘 야구가 참 다 야구가 전부 다 오늘 다 이상하네요. 진짜. 자, 라쿠텐 대 이온의 경기입니다. 53대 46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 홈 원정은 35대 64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경기를 봤을 때는 저기 이오넴 프랭승 사이드가 나옵니다. 이 경기도 전부 다 오늘 죄다 프랭승 사이드 나오는데 믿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진짜 의문사항이 생깁니다. 진짜. 세이부 대 오릭스 경기입니다. 50대 49 막상막하라 경기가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경기를 전체적으로 통계를 냈을 때는 세이브에 가는 게 조금 더 이득이다 이렇게 나오고는 있습니다. 이 경기는 세이브 사이드로 한번 살짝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주니치 대 요코하마 경기입니다. 44대 55, 57대 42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경기는 요코하마 승사이드로 저는 보고 있었습니다. 요코하마 승사이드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고요. 추천을 안 드릴게요. 주니치 프렌승도 가능하니까 요코하마 마인승은 조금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요코하마 승사이드로 보겠습니다. 자, 히로시마 대 야쿠르트 경기입니다. 54대 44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 이 경기는 야쿠르트 프렌승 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늘 경기 보시면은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롯데 프렌승이라는 말씀을 드렸고, 신세계 승, 그리고 기아 프렌승, LG NC 승, 삼성 승, 지바롯데 프렌승, 요미우리 프렌승, 니오넨 프렌승, 세이부 승, 요코하마 승, 야쿠르트 프렌승 이렇게 봤는데요. 생각 일치하시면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이 세이부 승이 왜 이렇게 오릭스 프렌승도 가능할지도 모른다고 나오는데 이거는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자, 축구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삿포로 대 나고야 경기입니다. 자, 37대 35 무가능성이 굉장히 있어 보이는 경기로 나왔고요. 이 경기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나고야 프렌승이 나을 것 같습니다. 자, 비셀고베 대 도쿄 경기입니다. 자, 50대 22 비셀고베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로시마 대 쇼난 경기입니다. 55대 20, 32대 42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 자, 히로시마 승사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대 천안 경기입니다. 57대 11, 18, 34대 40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무가능성도 좀 있어 보인다는 결과 수치가 나오지만 이 경기 전남 승사이드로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북 청주 대 경남 FC 경기입니다. 24대 49, 48대 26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 경기도 경남 FC 승사이드로 한번 살짝 보는데 추천은 안 드릴게요. 자, 제주 대 수원 삼성 경기입니다. 48대 23, 25대 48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는데요. 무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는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 수원 삼성 프렌승 사이드로 보겠습니다. 사간도스 대 가시마 경기입니다. 23대 49, 48대 25, 무가능성 있어 보이는 경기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경기 하나 가시마 승사이드로 저는 보도록 할게요.
성남대 안양 경기입니다. 29대 41, 자, 56대 20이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고요. 이건 무가능성이 굉장히 있어 보이는 결과 수치라 보입니다. 성남 프렌승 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토상강 대 우라와 경기입니다. 24대 48, 49대 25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우라와 승사이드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라와 승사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가능성도 있다고 하니까 무턱대고 무조건 마이너스까지 가시지 마시고 영핸드성이 있으면 영핸드성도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대구 대 인천 경기입니다. 36대 44라는 결과 수치가 나왔습니다. 홈 경기력, 원정 경기력을 봤을 때는 인천이 오히려 훨씬 낫다고 나오거든요. 인천 프랜승 역배까지도 가능해 보인다고 봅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오늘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